네, 오늘은 민수기 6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6장의 전반부 1절에서 21절까지는 나실인의 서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고, 22절에서 마지막 27절까지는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축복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일단 나실인이라고 하는 나실인의 제도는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린다. 나실이라는 그 뜻 자체가 드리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사렛 예수, 나사렛과 그 어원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실인은 하나님 앞에 평생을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를 드린 사람도 있고, 또 1년을 드리기도 하고 10년을 드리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제사장이 아닌 레위 지파가 아닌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 성전에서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겠다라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주로 나실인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로 친다면은 평신도 사역자 이런 의미로 이렇게 좀 꼭 같지는 않지만 그 원리, 그 의미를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주의 일꾼으로 헌신돼서 소중의 과정을 거치고 안수받아서 정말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기로 한 그런 목회자 그룹이 있다면, 그렇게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자신을 헌신해서 드리는 사람을 오늘날 평신도 사역자, 성도들 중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꾼으로 세움을 받은 그런 사람들의 의미와 살짝 그 정신이 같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나실인은 자기 몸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겠다라고 헌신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런 헌신을 하게 되면 세 가지를 꼭 지켜야 됩니다. 하나는 포도주나 독주를 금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포도즙도 안 되고 포도도 생포도를 먹어서나 건포도를 먹을 수 없고 씨나 껍질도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이 술과 관련된, 포도와 관련된 것은 전혀 먹으면 안 돼요. 입에도 대지 말라는 그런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신들이 이제 오늘날 우리 한국 기독교 안에서도 신실한, 경건한, 헌신된 기독교의 성도라면 술을 전혀 입에 대지 않는 것을 전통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내가 헌신하는 날부터 헌신이 끝나는 기간까지 머리를 자르지 않는 것.
그래서 이 머리에다가 자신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다라는 표를 두게 했습니다. 머리를 왜 안 자릅니까? 아, 나는 하나님 앞에 한시 동안 작정을 했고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서 서약을 했다. 그 기간이 끝날 때까지 나는 머리를 자를 수 없다라고 그렇게 헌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도 이제 3차 전도여행을 하고 예루살렘에 갔을 때 일부러 보라는 듯이 이제 성전에서 지정되어져 있는 그 머리 깎는 곳에 가서 머리를 깎고 나실인의 서원을 했던 사람처럼 똑같은 그 이 규례에 따라서 이 지금 1절에서부터 21절에 나와 있는 규례처럼 그가 머리를 자르는 일과 그 다음에 나실인으로서의 그것이 끝났다라는 것을 통해서 거기서 해방되는 표시로서 번제, 속죄제, 화목제 이런 제사를 하나님 제사장한테 가서 드림으로써 자기도 유대인으로서 이런 규칙들을 지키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줬던 것이 사도행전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봤을 때 이제 이 천막으로 성막을 짊어지고 다닐 때에, 그리고 그때에는 나실인들이 이 성막에 필요한 보충 인력으로 성막에서 뭐 짐승을 잡아서 또 그 모든 일들을 이제 각을 뜨고 뭐 이런 또 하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 붙잡스러운 모든 일들을 보충해주는 인력으로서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헌신해서 그것을 돕는 일을 하였고, 솔로몬의 이제 성전이 지어졌을 때에도 아마 이런 것들이 신앙이 좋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섬기기를 원해서 섬겼던 것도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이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지만 또 헌신이라는 것 자체가 꼭 성전 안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주의 일이다 생각하고 그는 그 일을 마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그 직분을 맡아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자기의 몸과 마음과 삶 전체를 드렸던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정신들은 오늘날 우리가 본받아야 할 바로 나실인의 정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나실인이 금해야 할 것은 시신, 죽은 자와의 접촉을 금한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죽음하고 하나님과는 이게 구별이 됩니다. 지금처럼 이제 위생적이고 이런 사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는 죽음이라는 것 자체가 부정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형제나 부모의 장례식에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된 기간 동안에는 가지 못하게 제한이 됐던 것으로 그렇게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꼭 지켜야 된다. 절대 술 입에도 대서는 안 된다. 기간 동안 표시로 머리를 자르지 말아라. 그리고 어떤 장례에도 갈 수 없다. 그래서 죽은 어떤 것도 짐승이나 또 사람이라 할지라도 죽은 자를 가까이 할 수 없다. 그렇게 정해진, 그렇게 헌신된 사람을 말합니다. 남녀가 특별하게 이렇게 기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 몸을 들여서 몸으로 봉사하는 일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날 목회자와 그리고 평신도 사역자가 함께 주님을 섬기는 그런 어떤 원리로도 이 말씀에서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가 8에서 13절 말씀에는 그 서약을 했는데 그 기간 동안 그 서약을 못 지켰다. 못 지키고 시신을 가까이 했다든지, 또 나도 모르게 머리를 잘랐다 아니면 포도 씨라도 껍질이라도 먹었다든지 이러면은 이게 나실인의 서약이 위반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속죄제를 드리게 하고 다시 머리를 감고 정결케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속죄제를 드린 다음에 1년 전 수양의 속건제를 드리고, 이것을 말하자면 보상 차원에서 속건제를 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지켜왔던 기간은 다 무효가 되고 새로 다시 시작된다. 1년을 약정했다면 내가 한 두어 달 하다가 엄했다면 두 달 한 것이 무효가 되고 다시 그때부터 시작해서 다시 1년을 채우게 했습니다. 그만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기로 약속을 했다면 반드시 온전하게 지키도록 요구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어떤 직분을 맡았을 때 그 직분에 대한 어떤 책임감 이런 것을 갖고 맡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하는, 그리고 끝까지 그것을 완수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그건 사람과의 약속이 아니고 내가 하고 싶어서 하고 하기 싫어서 안 하고 뭐 힘들어서 못하고 어떤 이유도 갖다 붙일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 내가 약속을 했고 서원을 했고 하나님이 나를 세웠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만두라고 아직 가기 전까지는, 혹은 내가 약정한 그 기간 동안은 꼭 지켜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 기간이 다 차게 되면 거기에서부터 이제 다 기간이 찼고 완수됐다라는 그런 어떤 것을 끝마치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번제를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속죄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림으로써 결국 화목제 때 이제 그 넓적다리와 어깨, 뭐 앞다리, 뒷다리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그것을 삶아서 그리고 또 양쪽에 하나는 무교병, 하나는 무교전병을 들고 이걸 흔들어요. 전병도 흔들고 어깨도 앞다리도 흔들고 뒷다리도 흔들어요. 이걸 흔든다라고 해서 요제라고 합니다. 요제를 드림으로써 그 제물은 제사장에게 이렇게 헌물로 드리게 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모든 그동안의 나실인의 서약이 이제 다 끝이 났고 절차를 거쳐서 거기서부터 해방이 되는, 풀려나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면서 단서가 그 후에는 포도주를 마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나실인의 법이다 고 얘기하고 있고, 이제 우리가 이 레위기 또 민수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레위인 혹은 제사장 이런 그룹을 어떤 면에서는 목회자와 이렇게 또 특별히 헌신된 직분자들의 적용이 가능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이 모든 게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그분의 제자로 훈련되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다 요구되는 조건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지도력이라든지 특별한 어떤 사명을 부여받은 것은 어떤 직분자들에게 해당되는 원리지만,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헌신된, 하나님께 드려진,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된, 예수 그리스도께 내 삶을 드려서 이미 예수님께서 내 목숨을 죽어 마땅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에 이제는 내 생명은 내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것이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도 이 원리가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라면 우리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처럼 이 나실인과 같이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진 인생을 살아야 되겠고, 그런 성도들 속에서도 또 특별하게 하나님께 직분을 임명받고 사명을 부여받은 사람들은 더욱더 나실인의 정신과 또 제사장들이 지켜야 되는 그런 원리를 따라서 더 성별되고 구별된, 더 헌신되고 충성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나실인의 서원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는 영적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2절에서 27절은 이제 제사장에게 다시 초점이 맞춰지면서 제사장, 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 모세까지 포함한다면 4명입니다. 아론의 아들 둘은 죽었고 둘만 살아있기 때문에 아론과 아들들 둘, 그리고 모세, 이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축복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제사장으로서 축복하게 하는 권리를, 특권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살펴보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일단 복을 비는 축복, 그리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리고 세 번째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은혜를 베풀도록 하나님께 축복을 비는 축복을 하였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복을 주시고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평화를 주시기를 바란다라는 복을 빌게 했어요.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축복해라. 축복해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우리가 축도를 한다든지 이렇게 목회적 기도를 하는 것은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복을 비는 축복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 말씀의 원리에서 우리에게 적용하는 그런 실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마치고 축도라고 보통 우리가 예배 순서에 들어있는데 그 축도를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리면 와서 나를 돌아보고 회개도 하고 하나님 말씀도 양식으로 삼기도 하고 그 말씀의 결단도 있고 그러니까 나의 반성, 변화, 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이렇게 받고 가는데, 제사장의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권위를 준 담임 목회자의 축복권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아주 귀한 것으로 하나님이 약속한 너희가 복을 빌어라. 그럼 내가 그 복을 주겠다라는 그런 어떤 의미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회자가 성도들을 심방하고 또 성도들을 상담하면서 기도해주고 축복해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대로 해주시겠다라는 어떤 이런 약속이 담겨져 있는 것이라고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모든 성도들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적용을 했을 때 여러분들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해주면 여러분들이 그 빈 이 축복이 그 사람에게 그대로 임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들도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 앞에서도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자녀를 축복하면 그 빈 복이 그대로 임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이제 어떤 교회 안에서의 질서에 따라서 이 교회 어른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축복은. 이 제사장은 그 이스라엘 백성의 제일 큰 영적 어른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께 축복권을 받아서 축복을 비는 거예요. 가정에서 여러분들 부모는 어른이니까 축복권을 가질 수 있고, 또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런 어떤 권위가 있는 곳에서는 집안의 어른으로서 축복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을 향해서도 우리 성도들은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나도 축복권을 가지고 축복할 수 있다라는 걸 말할 수 있고, 교회 안에서는 영적 지도력을 가진 그런 사람이 축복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되겠고, 여러분들이 또 성도가 성도들끼리 물론 인사성의 복을 비는 것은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대놓고 축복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이 나는 너의 영적 권위에 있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건 주제가 넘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는 네가 뭔데 나한테 축복을 하느냐라고 그렇게 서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질서 차원에서 특별히 임명을 받은 어떻게 보면 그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 축복을 하는 권한이 있다. 이런 질서는 지켜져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나 공동체 안에서 어른이 축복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식사 기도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어른이 하는 게 맞습니다.
물론 이제 교육상 뭐 아이에게도 기도, 식사 기도 같은 걸 시킬 수도 있지만 복을 비는 것은, 축복을 하는 것은 권위자가 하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다라고 적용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바로 하나님이 세운 권위자의 특권이고 또 어떤 면에서는 책임입니다. 왜냐하면 그 책임은 백성들을 항상 성결하게, 정결하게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돌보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이 늘 복된 상태로 살아가도록 복을 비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특권이면서 또한 책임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렵게 살고 어떤 뭐 재난이나 어려움을 만나는 건 다 어떻게 보면 나의 책임인 거예요. 목회자의 책임이에요. 여러분들을 영적으로 돌봐야 되고 늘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건강한 삶을 살도록, 그리고 복된 삶을 살도록 돌보고 복을 비는 것이 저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게 목회자의 역할이고 목자의 역할이고 교사의 역할인 거예요. 내가 돌보는 사람이 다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영육간에 잘 되고 형통하도록 돌보고 지도하고 관리하는 게 우리 목적이에요. 부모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그들이 영육간에 건강하고 형통해 나갈 수 있도록 모든 면에서 돌보고 복을 빌어주는 것이 부모의 특권이고 책임이죠. 그런 것처럼 똑같은 원리를 갖게 됩니다. 우리가 빌면 27절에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이게 약속이거든요. 너희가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겠다. 너희가 저주하면 내가 그 사람한테 저주 내리겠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제사장적 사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알고 우리가 함부로 저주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되니까. 오히려 우리가 복을 빌어서 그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복을 받아서 변화되기를 바라는 그런 특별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바로 그런 겁니다. 왜 복음이라고 얘기하느냐? 모든 사람을 영육간에 강건하고 복된 삶을 살도록 이끌어주는 진리이기 때문에 이걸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들은 왕 같은 제사장적 사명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 축복된 복음의 진리를 알리고 선포하는 그런 입술로, 그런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져야 마땅합니다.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정말 나실인처럼 하나님 앞에 헌신된 특별한, 정말 하나님께 드려진 그런 거룩한 삶을 평생 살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적 권위 안에서 나에게 축복권이 있다면 여러분들 자녀에게, 내가 할 수 있는 대상에게 그 축복권을 적절히 잘 사용해서 내가 돌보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돌보라고 권위를 주신 그 모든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영육간에 늘 건강하고 복된 상태로 이끌어 나아가는데 여러분들이 도구로 쓰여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합니다. 주여, 오늘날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도 나실인처럼 하나님 앞에 구별된 특별한 삶을 살아가는 주의 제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영적 지도자에게 주신 축복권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권위 자리에 있을 때 우리가 돌보라고 주신 영혼들을 영육간에 건강하게 잘 돌보고 그들에게 축복을 하여서 그들이 복을 받고 항상 평화롭고 은혜가 넘치는, 그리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돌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